공항특별법 국회 동시 통과라는 쾌거를 이뤄낸 광주시와 대구시가 양시의 공동발전을 위해 또 한 번 힘을 모았습니다. 광주 대구는 십칠 일 양 도시의 최대 현안인 공항 이전 특별법이 제정된 것을 축하하고 이를 동력 삼아 달빛 고속철도 예비타당성 면제 특별법 공동추진, 이천삼십팔 하계아시안게임 공동유치에 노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하늘길 열고 철길 열고 물길 열어서 대구와 광주가 정말 균형 발전 지역으로 활활 날자, 이런 것을 오늘 다짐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대구, 광주 화이팅!
양시는 앞으로 대통령 핵심 지역 공약인 달빛 고속철도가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로 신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 올 하반기에 달빛 고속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특별법을 발의하고 연내 통과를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달빛 고속철도의 조기 완공으로 이천삼십팔 하계아시안게임을 단순한 체육 행사가 아닌 영호남 천팔백만 시민이 하나 되는 축제로 만들 예정이며 공동 유치를 위해 정부의 관심과 지지를 이끌어낼 방침입니다. 민선 팔 기 광주시의 공약이 민주성과 투명성 부문에서 특히 성공적으로 이행되고 있다는 평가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주관 이천이십삼 민선 팔 기 전국시도지사 공약실천 계획평가 결과 광주시는 민주성과 투명성 분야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홈페이지에 공개된 공약 이행 실천 계획서 등 공약 자료를 갖춤성, 민주성, 투명성 항목으로 구분해 등급을 결정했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실천 계획 평가 중 정보공개의 투명성과 민주성 분야에서 최우수 등급을 획득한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공약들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결집하겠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를 비전으로 걸고 신경제, 꿀잼, 돌봄, 안심, 교육도시라는 오 대 목표를 설정했으며 지난해 하반기에 시민배심원단 운영을 거쳐 공약과제 백이십육 개, 세부사업 백칠십삼 개를 공약 실천 계획서에 담았습니다. 광주시가 지산아이씨에서 현장 설명회를 열어 제이순환로 지산아이씨에 대한 해법을 발표했습니다. 광주시는 교통사고 위험성이 매우 높았던 지산아이씨 좌측 시설물에 니은자형 옹벽을 설치해 한 개 차로를 늘린 뒤 좌측은 주행차로로 활용하고 우측에 진출로를 개설하는 방안을 찾았습니다.
이는 감속차로 확보가 가능해져 사고 위험으로 지목됐던 운전자가 전방을 살필 수 있는 거리와 인지 반응 시간이 부족하다는 문제를 해소할 수 있으며 차로 급선회 없이 순환도로를 빠져나올 수 있어 안전합니다.
고민 끝에 마련한 대안은 앞서 설치된 시설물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할 수 있으면서 만성 지정체 구역인 도암 아이씨와 학운 아이씨의 교통량을 지산 아이씨로 분산해 교통 흐름을 원활히 하는 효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일 단계 지산 아이씨 진출로 개설에 사십구억 원을 투입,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이며 이 단계 진입로 개설은 지산유원지 개발 사업과 연계해 사업 시기를 중기과제로 검토할 방침입니다. 광주시 도시철도 건설본부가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현장에 대해 민관합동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토목시공, 건설안전, 토질기초 등 관련 자격을 갖춘 외부 전문가와 함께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점검 대상은 시청에서 광주역에 이르는 본선 여섯 개 공구와 유촌동 차량기지 건설 현장이며 흙막이 가시설과 배수로 등의 설치 상태, 공사장 주변 지반 침하 발생 여부, 가스관 등 지하 매설물 안전조치 여부를 점검합니다.
우리 시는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 현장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민간 합동점검을 실시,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공사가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경계를 늦추지 않겠습니다.
점검 결과 위험 요인이 발견되면 경중에 따라 즉시 시정하거나 긴급 조치 후 정밀안전 진단 등을 거쳐 후속 조치할 예정입니다.
미래차 국가산단 유치에 성공한 광주시가 미래차 전환을 위한 전기차 핵심 부품 개발 사업비로 국비 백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광주시는 전기차 국민경차 상용화 지원 플랫폼 구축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돼 올해부터 오 년간 국비 백억 원을 지원받게 됐으며 시비 사십오억 원을 더해 경형 이브이 차량 고출력 구동모터 소형화 기술 개발 등 지역 자동차 부품 기업의 역량 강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오는 오월부터 관련 기관 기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경형 전기차 생산기업과 전기차 전용 부품, 공용 부품 개발 기업 등을 대상으로 참여 기업을 모집할 방침입니다.
지역 부품 기업들이 전기차 부품 기술 개발, 제작, 판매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미래차 국가산단 지정과 함께 미래차 시대를 대비하는 출발선이 되는 의미 있는 사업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광주시는 미래차로의 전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자동차 부품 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광주 글로벌모터스 캐스퍼의 전기차 전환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잇따른 공모 선정으로 광주 자동차 산업의 미래차 전환 성공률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김민혜입니다.